안녕하세요. 문화재청 근대문화재과 이정수 학예연구사입니다. 문화재청은 대한민국 역사박물관과 공동주최로 국가등록문화재 20주년 특별전 등록문화재 광화문에서 보다를 개최합니다. 장소는 서울 광화문에 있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고 4월 16일부터 7월 18일까지 진행합니다. 국가등록문화재 20주년을 기념하여 가까운 곳에 있어도 미처 알지 못했던 국가등록문화재의 존재를 알리고자 기획하였습니다. 특히 근현대사의 경랑 속에서 새로운 문화를 만들려 했던 사람들의 지난한 노력과 열정에 주목해보고자 합니다. 도량형, 처방전, 조리서, 우리말 사전과 시, 한글 점자, 전국 방방곡곡의 건축물, 만화책과 영화가 저마다의 이야기를 가지고 관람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가등록문화재는 멸실 및 훼손의 위험에 처한 귀중한 근현대 문화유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2001년 도입된 제도입니다. 제도 도입 20주년을 맞이한 2021년 4월까지 901건의 국가등록문화재가 등록되어 보호 및 관리되고 있습니다. 동산문화재 그리고 건조물 또는 부동산 문화재입니다. 먼저 동산문화재에는 산업, 생활, 문화예술, 종교 등 다양한 분야의 유물이 있습니다. 두 번째, 건조물 또는 부동산 문화재는 건물과 다리, 저수지, 도로, 기념탑 등 시설물이 있습니다. 도입부에서는 등록문화재 전체 현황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본 전시 제1부부터 4부에서는 알매체계, 말과 글, 건축, 문화예술 등을 통해서 전시의 내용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도입부인 프롤로그에서는 국가등록문화재 901건이 12개의 화면을 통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재 등록 명칭으로 건축물을 형상화한 영상을 통해 관람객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전통시대의 지식이 근대 문물을 수용하면서 새롭게 전승되고 변화된 양상을 보여줍니다. 길이, 무게, 부피를 측정하는 도량형이 국가 표준으로 통일된 모습, 그리고 서양의학의 도입과 전통 한의학의 변화 양상, 최초 국정미술교과서 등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전통 요리법의 대중화에 기여한 조선 요리제법은 실물과 더불어 만드는 법을 재미있게 체험할 수 있는 영상으로 관람객들의 흥미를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조선말 큰사전 원고, 국어문법 원고, 문자 보급교재 등을 통해 우리 한국인의 말과 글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글로 번역된 성경과 불경을 비롯하여 항일 문화유산인 독립신문 상해판, 이육사 시인의 친필 원고 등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한글 점자 훈맹정음과 이를 창안한 박두성 선생과 관련된 유물은 물론 점자로 이름을 찍어볼 수 있는 체험 공간도 마련하였습니다. 부산 임시수도 정부청사 등 8개의 건축물을 입체 영상으로 감상할 수 있게 꾸며봤습니다. 발걸음에 따라 외관과 내부를 보실 수 있고요. 전문가 인터뷰 음성까지 들을 수 있는 생생한 공간입니다.
임시정부 청사로 사용됐던 기간이.
일장기를 달고 베를린 올림픽에 갔던 손기정 선수가 해방 후 태극기를 든 기수로서 참가한 48년 런던 올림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바우 영감 등 만화 4편과 세계 미인대회에서 입상했던 양단 아리랑 드레스를 직접 볼 수 있습니다. 영화관 매표소에서는 티켓을 누르면 5편의 영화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토요일은 그대와 함께.
근현대 문화유산 소장자라면 누구나 기초 광역지자체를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번 특별전을 통해 가까운 시대를 먼저 살아간 사람들이 남긴 귀중한 흔적을 되새기고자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일상의 그 무엇이라도 50년 후의 미래 세대에게는 소중한 문화유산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며 오늘을 의미 있게 살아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